비격 진짜네. 믿은 내가 미친놈입니다. 피죽도 못 먹는 놈들이 모두 떠안고 녹봉 한 푼 없는 군역을 평생 이고 살아야 하고 나오지도 않던 특산품을 공납하라고 목을 죄니 도대체 이놈의 나라는 누굴 위한 나라냐 말이오. 요런 나라에서 살 바에야 외놈이 되든 떼놈이 되든 뭔 상관이냐 이 말이오. 내가 내가 죽을 죄를 지은 건 사실이지만 날 이렇게 만든 건 당신네들 양반하고 왕이.
사연은 그럴듯한데 영 아니더라고요. 왜요? 그 사선 때도 국산 사건을 몇 개 맡았었다는데 평판이 꽝입니다. 그 오죽하면 별명이 이십 초래요. 변론이 꼴랑 반성하고 있으니 선처 바랍니다. 딱 이십 초면 끝이라고. 전 반대.
보리 수확 때까지 버틸 것만 융통해 주십시오. 가솔들이 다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.
병판 대감 댁에 가면 곡식을 빌릴 수 있을 것이다.
거긴 이자가 감리나 돼서. 억울하! 내 딸은 안 된다! 억울해! 내 딸은 안 된다!